사라지는 콘드로이친을 채워주면 연골 노화도 막을 수 있고 관절에 다양한 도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콘드로이친이 관절에 또 다른 도움은 어떤 게 있을까요? 주는 게.
콘드로이친을 일명 연골 탄성 섬유의 주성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콘드로이친.
네, 콘드로이친이 연골의 완충 작용 또 윤활유 작용까지 해줍니다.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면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은 뭐 바로 통증이겠죠. 이렇듯 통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콘드로이친을 1200mg씩 매일 3개월 동안 꾸준히 섭취하게 해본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한 번도 섭취하지 않은 분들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이 무릎 통증 지수가 45% 정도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 무릎 관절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어머님들 보면 설거지, 빨래 같은 집안일을 하거나 조금만 무거운 걸 들면 손가락 마디, 손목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요즘은 이제 그릇을 다 바꿨어요. 가벼운 걸로.
아, 가벼운 걸로.
예. 네. 근데 옛날에는 이쁜 그릇 이런 게 좀 크고 이렇잖아요.
네, 맞아요.
무거운데 그거 설거지하고 나면은 손목 아프더라고요.
선생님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데요. 손가락 마디, 손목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했더니 손 관절 통증이 감소한 것은 물론 손 관절 기능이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특히 그 무릎 통증이 심각했던 분들은요, 이 콘드로이친으로 인한 관절 통증 개선으로 이 보행 능력이 증가하기도 했는데요. 이 평소보다 20m를 걷는데 걸리는 소요 시간이 25초에서 22초로 3초 단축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보행 시 3초가 단축됐다는 게 이게 대단히 큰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보통 3초라고 하면 되게 가볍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르신들이 이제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건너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결정하는 시간이 3초라고 합니다. 가끔 이제 횡단보도에서 안절부절 하시는 분들 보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보행 속도가 3초 빨라지게 되면 위험천만한 상황으로부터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3초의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도 좀 챙겨 드셔야 됩니다. 이 관절 건강은 연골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런데 이 콘드로이친이 연골의 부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2년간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후에 이 경대퇴골 관절 간격에 대한 변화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무릎 관절의 변화를 살펴본 거죠.
네.
섭취 전에 관절 간격이 1mm 이상인 하위 그룹에서는 평균 너비와 최소 너비의 변화값이 대조군에 비해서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또한 평균 너비의 변화값이 대조군 대비 유의하게 증가하기도 했죠.